하나님, 내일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문득 이런 생각이 저를 사로잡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고민이기도 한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라는 아무도 답을 주지 못한 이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 합니다. 기독교인, 불교, 무신론자, 남녀노소 모두 이 주제에 대해서 한 번쯤 고민을 해봤거나 아마도 고민을 하게 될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우리 모두는 인생의 길에서 다양한 경험을 합니다. 때로는 고난을 겪기도 하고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내며 깊은 슬픔을 맛보기도 합니다. 예기치 못한 사고로 삶이 흔들리기도 하고 또 건강하게 살아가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떻게 어른답게 늙어갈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하게 되지요. 저 역시 우리 채널의 구독자분들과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룩한 노년을 꿈꾸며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예수님 안에서 어떻게 소망을 붙잡을 수 있을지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런데 성경 속 인물 중에 울림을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감사를 잃지 않았던 대표적인 인물, 바로 욥과 사도 바울입니다. 욥은 의로운 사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사탄의 시험으로 하루아침에 재산과 자녀, 건강을 모두 잃었습니다. 친구들조차 그를 정죄했지만 욥은 끝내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욥기를 읽으면서 이게 과연 가능할까? 내가 욥이라면 고난을 견뎌내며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을 수 있었을까? 하는 질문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도대체 어느 정도 믿음을 키워야 욥의 고백과 같은 기도가 나올까요? 욥의 고난은 단순한 불행이 아니라 믿음의 진실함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결국 욥은 회복을 경험하며 이전보다 갑절의 복을 받았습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결국 영광으로 마친다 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다음은 사도 바울인데요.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 수많은 박해와 고난을 당했습니다. 매 맞고 감옥에 갇히고 배가 파손하는 등 수많은 역경을 겪었지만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약할 그때에 강함이라. 하나님이 일하실 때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라고 하셨습니다. 일의 주체가 나에서 하나님께 넘어가야 그분이 일할 수 있으니까요. 실제로 바울의 고난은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도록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달려갔습니다. 결국 바울은 로마에서 순교했지만 마지막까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그의 죽음은 패배가 아니라 믿음을 지킨 자에게 주어지는 영광의 면류관을 향한 승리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안다는 것은 여전히 저에겐 너무 큰 숙제입니다. 그럼에도 욥과 바울의 삶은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줍니다. 고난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죽음은 패배가 아니라 믿음을 지킨 자에게 주어지는 영광의 관문이라는 메시지를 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야 할 내일의 방향은 무엇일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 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우리의 내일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 안에서 소망을 살아내는 삶입니다. 겉사람은 늙어가지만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집니다. 육신은 쇠약해져도 믿음 안에서 우리의 영혼은 날마다 새롭게 빛나게 됩니다. 저는 우리가 함께 믿음의 공동체를 세우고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가며 말씀을 나침반 삼아 신앙생활을 이어가길 원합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함께 걸어가길 원하신다면 구독으로 함께해 주세요. 또 이 내용을 나누고 싶으시다면 좋아요로 우리 공동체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내일은 언제나 소망입니다.